안녕하세요, 통닭천사입니다. 꿈과 자유를 찾아서 저는 북유럽 핀란드로 떠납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같이 짐을 싸볼까요? 아, 저 혼자 싸라고요? 알겠습니다. 네, 짐을 한번 싸볼게요. 캐리어는 이게 제가 제일 가진 큰 거. 뭘 가져가야 될까요? 우선은 비상식량을 많이 사놨어요. 따라오세요. 쇠고기죽. 그 B&B 핀란드 아줌마랑 주말에 같이 먹으려고 산 죽이에요. 1+1. 괜찮죠? 컵밥, 불고기 덮밥, 종류별로 좀 많이 제가 샀어요. 육개장, 불닭, 버섯 곤드레. 이거는 지금 몇 개 가져갈지 제가 지금 고민이에요. 부피가 커서. 라면. 핀란드 아줌마는 매운 거 못 먹을 것 같아서 스낵면이 그나마 나을 것 같아서 스낵면이랑, 그렇게 외국인들이 비빔면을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비빔면, 짜짜로니랑 우동통면. 그리고 이거는 10세가 저한테 남긴 유물 같은 건데 <laughs> 드립커피. 일본에서 사온 드립커피. 나가기 싫을 때, 집에 있을 때 커피 마시고 싶으면 먹으려고 드립커피. 몸이 재산이잖아요. 락토땡 생유산균 골드. 이거는 <laughs> 엄마도 어디서 받아서 <laughs> 저 준 건데 저도 잘 안 먹고 있긴 한데 핀란드 가서는 좀 하루에 하나씩 좀 먹어보려고요. 저는 원래 여행을 가면 캐리어를 다 안 채워가요. 반절에서 심하게는 4분의 1만 챙겨가서 나머지는 거의 다 사서 채우는 편이에요. 옷 같은 것도 입고 가는 거 한 벌, 가져가는 거 하나, 잠옷 하나, 요 정도만 해서 가져가는데 이번에는 4주 일정이기 때문에 옷을 조금 제가 챙기긴 챙겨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먹을 거는 이 정도로 하고, 야, 씨, 외국인들이 brown sauce, brown sauce, Jesus brown sauce 하는 쌈장 1,000원에 한 행사하더라고요, 동네에서. 핀란드 아줌마 선물로 샀어요. 아줌마 거기서 돼지고기에 이거 찍어 먹으라고. 좋아하시겠죠? 근데 지금 그 아줌마랑 연락이 잘 안 되고 있어요. <laughs> 예약하기 전에는 칼답이었는데 답장 못 받은 지 지금 5일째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즐겨 마시는 우엉차, 그리고 보이차, 그리고 먼지 쌓인 쇠고기 장조림, 이렇게도 챙겨줄게요. 저는 한 달 음식이면 이 정도면 다 되는 것 같거든요. 이제 옷이 문제예요. 내가 과연 거기에 꾸미고 갈 일이 있을까? 꾸밀 일이 있으면 일이 좀 커지는 게, 우선 신발을 한 켤레 또 가져가야 돼요. 구두를. 신발이 캐리어에서 짐을 엄청 부피를 차지하거든요. 그럼 뭘 가져갈까? 고민인데. 우선 모자는 챙겨야겠죠. 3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편하게 쓰는 볼캡 하나, 그리고 편하게 쓸, 머리 안 감았을 때 써야 될 그냥 이런 편한 모자 하나. 다 근데 좀 재질이 겨울 것 같이 좀 그런 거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귀 덮는 모자. 갑자기 추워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모자도 하나 딱 준비해서 가져갈게요. 거기서 빛을 발할게. 여러분들이 미쳐 날뛰는 파타고니아 아니겠습니까? 파타고니아는 얘는 꼭 데려가줘야 돼요. 얘는 제 여행 메이트예요. 오늘 나를 말리지 마세요. 저는 한국에서 온 미친년입니다. 컨셉입니다.
방송할 때 한 번인가 입고 단 한 번도 못 입었던 옷이에요. 이유는 말 안 해도 되겠죠? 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온 미친 사람입니다. 건들지 말아주세요. 이 옷은 제가 핀란드에 <laughs> 한번 가져가서 입고 어떨 것 같아요?
뒤만 안 보여주면.
이게 뒤에가 좀 기분 나쁘게 사슬 처리가 <laughs> 돼 있어요. 근데 제가 누가 알아요? 갔는데 파티 초대받을지? 그때 이런 거 입고 가는 거예요. 제가 최근에
<laughs>
바지 하나 샀는데 너무 재밌는 바지예요, 이 바지. <laughs> 옆에가 한 번 더 떼어져 있어요. 바지가. 특이하죠?
초등학교생.
면이 3면이에요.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이 바지도 <laughs> 많이 이상해요?
어머.
이거 회사에도 한번 입고 갔었는데.
아, 진짜요?
네.
입으면 괜찮을 것 같다.
뭐라고 하죠? 기지바지? 기지바지 하나 가져갈게요.
기지바지가 뭐야?
뭐예요 이거? 정장바지? 기지바지? 이걸 뭐 세련되게 부르는 바.
슬랙스?
아, 슬랙스! <laughs> 슬랙스 하나 가져갈게요. 이것도 기장이랑 통이 딱 제 스타일이어서
응.
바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따로 더 안 챙겨도. 이것도 독일 점원한테 눈탱이 맞아서 산 자디겐 볼테르 made in China산 니트인데 그 옆에 이런 디테일 같은 거는 참 이뻐요. 근데 이게 <laughs> 얼마냐? 360유로. 가져갈게요. 이 정도면은 옷이 부족할까 어떨까? 지금 바지 2개, 상의 2개, 원피스 하나 챙겼거든요. 제 생각에 여기에 제가 챙긴 하의에 청바지에도 어울리고 검은색 기지바지에도 어울릴 것 같은 게 이거예요. 얘까지 딱 데려가면 짐 싸기 끝 아닐까요? 여기에 진짜 필요한 게, 아, 이거 안 챙겼다. 외국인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찹쌀 호떡 믹스, 참기름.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선물해준 두피 지압 안마기인데, 진짜 너무 시원하더라고요. 이게 지금 건전지가 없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쓸면은 분당 진동이 여기가 <laughs> 이렇게 되면서 막 이렇게 자체 진동이긴 한데 지금 막 이래서 진짜 시원하더라고. 그래서 얘까지는 데려가 줄게요. 그리고 신발이 지금 애매해요. 보시면 제가 월요일 출국할 때 공항 패션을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이에요. 눈에 띄고 싶진 않거든요. 또 아시잖아요. 야, 통천 떴다 하면서 몰리고 사람들. 전에 한번 경험하니까 불편했어요. 전 괜찮은데 제 주변 사람들이 피해받는 거 전 싫어요. 그래서 이날의 공항 패션은 비싼 옷 샀는데 입어줘야죠.
응.
<laughs> 그지 같은 옷이랑 아시죠? 셀럽들은 이렇게 롱 원피스 입고 다니는 거. 이거 무늬 아니에요. 구겨진 거예요. <laughs> 무늬 같죠, 근데? 근데 입으면 펴져요. 여기에 같은 톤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? 아닌가? 같은 톤은 아닌가?
응.
이렇게 입고 가면 어떨 것 같아요?
생각보단 괜찮다.
생각보다 괜찮죠?
응.
이거 며칠 물 뿌리고 이런데 걸어놓으면 이 원피스 다 펴집니다. 괜찮을 것 같아요?
네.
그럼 저 이렇게 셀럽처럼 입고 가도 될까요?
이렇게 하면은 통닭천사의 짐싸기는 끝입니다. 어떠셨어요? 저와 함께하는 짐싸기. 어려울 거 없잖아요. 야, 너도 할 수 있어. 그러면 저는 이제 핀란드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고 내일 출근해야 되죠. <laughs> 열어 다시.
컨셉이야?